빠바 9강의 1번입니다. 식당 오너들은, 그러니까 식당 주인들은 put A into B 이렇게 돼서 많은 노력을 B에 쏟아붓습니다. 자, 많은 식당 주인들은 많은 노력을 여기에 넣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고객을 끌어들이는데 그리고 그 사업에 상당한 양의 시간과 돈을 넣는데 노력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당연히 식당 주인들은 고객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리고 그 사업에 또 돈과 시간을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겠죠. 자, so 그러면 왜 그 일부는, 그러니까 일부 식당 주인들은 repeat customer, 그러니까 반복되는 고객을 갖는 것에 실패하는 것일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일부 식당 주인들은, 사장들은 왜 고객이 이제 반복되는 고객이면 재방문하는 거겠죠? 그래서 왜 재방문하는 고객을 갖는데 실패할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노력을 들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고객이 다시 방문하는 것을 하지 못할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고객의 행동은 be PP로 수동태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좌우 받는다, 좌우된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고객 행동은 좌우됩니다. 뭐에 의해서? 복잡한 심리적인 과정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그리고 의견은 영향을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거의 감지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거의 뭔가 느낄 수 없는, 감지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고객의 행동이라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심리적인 그런 것에 얽혀져 있고요. 그리고 너무 많은 것에 영향을 받는데 어떤 것에 영향을 받냐면 거의 막 감지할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주인은 "어, 왜 그러지? 라고 눈치챌 수조차 없는 그런 요인들의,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고객의 심리가. 예를 들면 out of order, 자, 고장남이라는 이런 표지판이 있다고 쳤을 때 이 표지판이 어떻다? 잠재적으로 can discourage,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discourage from ing면 뭐 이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고객이 돌아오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재적으로 뭔가 잠재의식적으로 고객이 돌아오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고장남이라는 표지판이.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네요. 그것이 필요하다. 무엇이 필요하다? 수리가 즉각적으로 되는 것. 그죠? 그 수리를 즉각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는 적어도 put up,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어떤 것? 전문적으로 보이는 표지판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식당에 갔는데 뭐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곳에 그냥 종이로 이렇게 성의 없이 고장났음 이렇게 고장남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아, 뭔가 꺼려지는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자, 그래서 이런 표지판은, 성의 없어 보이는 표지판이 뭔가 뭐 무의식적으로, 잠재의식적으로 다시 방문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서 그러므로 즉각적으로 고치는 게 필요하고 또는 바로 고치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조금 성의 있어 보이는 그런 전문적으로 보이는 표지판을 세워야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게다가 추가적으로 표지판은, 자, 어떤 표지판인지 이제 설명을 한번 볼까요? 금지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처럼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똑같은 해석이 됩니다. discourage랑. 그래서 고객이 뭐 하는 것? 하는 것을 막는 표지판입니다. 뭐죠? Something. 어떤 것을 하는 것을 막도록 하는 표지판. 자, such as 뭐뭐와 같은. 어떤 것과 같은? 자, 뭐뭐라고 말하는 no smoking 또는 no personal check. 그러니까 뭐 개인용 수표 안 됨, 또 뭐 흡연 안 됨, 금연 이렇게 쓰여져 있는 those 표지판들이겠죠? 표지판과 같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제 추가적으로 no smoking이나 no personal check라고 쓰여진 표지판과 같은 이런 어떤 것을 고객이 하는 것을 막는 표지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고장남과 같이 뭐 금연, 뭐 개인 수표 금지 이런 식으로 쓰여진 고객이 뭔가를 하지 못하게 막는 그런 표지판들은 어떻다? 자, 이까지가 지금 주어가 되겠죠? 자, 이렇게 쓰여진 고객이 뭔가 어떤 것을 하는 것을 막는 그런 표지판이, 자, 막는 거 맞겠죠? 흡연 안 된다. 개인 수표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막고 있죠. 그래서 뭐 안 돼, 뭐 안 돼 이런 식으로 뭐 현금 불가, 아, 카드 불가 이런 식으로 현금만 된다, 카드 불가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다면 고객 입장에서는 뭔가를 금지당하는 느낌이겠죠. 그래서 이런 표지판은 어떻다? 이제 동사가 나오겠죠. 영향을 미친다. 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고객의 인상에 이렇게 됩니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as 뭐뭐 하기 때문에, 아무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being told 듣는 것을, no라고 듣는 것을. 자, tell 자체는 말하다인데 be pp가 돼서 말해지는 것이니까 말하다를 당하면 어떻게 되죠? 듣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듣는 것이 되고요. enjoy 뒤에는 무조건 동명사만 받기 때문에 enjoy ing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문은 be told, 그러니까 듣다라는 것에다가 enjoy 때문에 ing를 붙여서 being told가 된 거고요. 그러면 말하다의 수동 형태인 듣다가 되고 그래서 듣는 것을 즐기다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아무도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no라는 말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뭔가를 금지하는, 고객에게 뭔가를 하지 못하게 막는 뭔가를 하는 것을 막는, 맞죠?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을 막는 이런 표지판들은 부정적으로 고객의 인상에 영향을 끼친다. 왜냐하면 아무도 no라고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런 메시지들은 should be 뭐뭐 되어야 한다가 되겠죠. be PP로 역시 수동이 되고요. 그래서 바꾸어 말해줘야 한다가 되겠습니다. 이런 메시지들은 바꿔 말해줘야 한다. 어떻게? 표현하도록. 포인트를 표현하도록. 어떤 것을? 요점을 표현하도록. 그죠? 뭐 하지 않고 부정적이거나 통제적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역시나 without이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만 올 수 있겠죠. 그래서 ing를 붙여준 걸 볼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이라는 형용사 앞에 be를 해서 부정적이다 라는 뜻이 되는데 without 때문에 ing를 붙여서 부정적인 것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부정적이거나 통제적이지 않으면서 뭔가 포인트, 요점은 드러내도록 바꿔서 말해줘야 한다. 이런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같은 말을 하더라도 뭔가 부정적으로 말하지 말고 통제하는 것처럼 말하지 말고 뭔가 금지하는 것처럼 말하지 말고 바꿔 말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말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조금 바꿔서 순화해서 돌려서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이제 4번이 되겠고요. 미묘한 암시의 영향, 효과를 이해하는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미묘한 암시라는 것은 말을 조금 돌려서 같은 말이라도 조금 다르게 느껴지도록, 미묘하게 조금 다르게 느껴지도록 그런 식으로 그런 이게 미묘하게 돌려서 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이해해야 된다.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묘한 암시의 효과를 이해하는 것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완벽한 고객 경험을 보장하는 데 있어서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고객 입장에서 봐도 뭐, 뭐, 뭐 금지, 뭐 하지 마세요. 이렇게 강하게 말하는 것보다는 뭐뭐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뭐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훨씬 더 기분이 좋죠. 그런 식으로 약간 조금 미묘하게 같은 말을 하더라도 다르게 조금 표현을 함으로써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느냐, 고객에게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